<laughs> 이렇게 잘 나오는데. 예쁜데? 너무 예쁜데?
너무 예쁜데?
안녕하세요. 커트 하실 거죠?
네.
파마는 하실 거예요?
네.
파마 어떻게 해드릴까요?
아, 그 머리 손질을 잘 못하는데 집에서도 좀 쉽게 혼자 스타일링 할 수 있게 좀.
네. 머리숱이 너무 많으시고 이러니까 요즘에 스타일 하시는 게 레이어드 컷을 많이 하시거든요.
네.
이렇게 해서 밑에만 C컬 정도만. 맨 밑에는 S컬 넣고 이 겉머리만 이렇게 C컬 넣을게요.
네.
그러면 손질하기 진짜 편해요. 그냥 말리기만 하면 돼요.
그 머리 위에도 볼륨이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자꾸 죽어요?
네. <laughs> 머리숱도 너무 없어가지고.
에?
누가 그래?
머리숱 많으세요. 많으신데 약간 모발이 얇다 보니까 볼륨이 자꾸 죽는 것 같아요. 어, 제가 봤을 때 밑에는 살짝만 손질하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들어갈게요.
네.
이렇게 아까 아이롱 하시는 거 이렇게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잘 나왔어요.
네.
이렇게 하신 거랑 고객님 아까 전에 여기 제가 목 이 컬 있잖아요.
네.
이 컬이 약간 C컬처럼 이렇게 나왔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약간 이렇게 잘 나왔어요. 이 정도만 해야지 너무 많이 컬이 많이 나오면 엉켜서 제일 아파요.
음. 네.
뜯기면.
음.
그래서 살짝만, 이렇게 살짝만 C컬 정도 나오게 이렇게만 목 감싸 정도만 이렇게 해서 잘 나왔고요.
네.
뒷머리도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되게 잘 나왔어.
음.
근데 이렇게 말리면 좀 많이 풀어져요.
어.
그래서 제가 좀 있게 했거든요.
네.
특히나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모발이 되게 잘 풀리는 모발이시라 조금 강하게 했는데 금세 풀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네.
그리고 바짝 말리시면 더 예뻐요.
네.
에센스를 많이 발라주는 게 좋은데 에센스는 손에 흡수를 하더라도 많이 안 해요.
음.
그래서 손에다가 많이 비벼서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.
음.
뒤에도 이렇게 발라줘요.
음.
뒤에 보이시죠?
네.
반대로 이렇게 발라주고 밑에는 조금 발라주고 이렇게 이렇게 살짝 비비면서 내려오면서 파마 되게 잘 나왔어요. 밑에 이렇게 내려서 머리 묶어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아셨죠?
네. 음.
응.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항상 머리 묶고 다니시니까 뒤에 봐봐요.
네.
괜찮죠? 그냥 자연스럽게 묶었을 때도 이쁘게 잘 나왔어.
네.
요시머리야. 보여드릴까?
음.
이렇게. <laughs> 정말 잘 나왔어. 누가 파마 안 나온다 그랬어. <laughs> 이렇게 잘 나왔는데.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.
네.
예쁜데? 너무 예쁜데?
너무 예쁜데.